도형 3개 중 2개만 포함하도록 직사각형을 만들어라. 이거를 A라고 잡고요. 여기를 B라고 잡고 여기를 C라고 잡았을 때 첫 번째로 제가 해볼 것은 A와 B만 포함하는 경우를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때 보이는 것이 C를 막는 방법으로 제가 만약에 윗선을 이렇게 잡았어요. 윗선을 이렇게 잡았으면 그때 이제 옆선이라고 할까요? 이제 순서대로 보면 옆선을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럼 8개가 선택이 가능해요. 그때에 이제 왼쪽과 오른쪽은 뭐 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고 그 다음 밑에는 하나, 둘, 셋 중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 A, B만 선택할 수 있게 되죠. 자, 그런데 여기가 아니라 만약에 제가 이 위쪽 라인을 이쪽과 이쪽으로 선택을 했다 합시다. 이렇게와 이쪽, 이 두 개로. 이 두 개의 경우를 선택했으면은 그때 뭐로 막아야 되냐면 이것 또는 이거라고 하면 C까지 가면 안 되니까 이쪽은 여기와 여기 두 가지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위쪽에서 얘 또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기를 선택했을 때는 여기가 자유롭게 선택되지만 여기 또는 여기를 선택하면 요 둘만 선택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위와 오른쪽은 조심히 선택해야 되고 왼쪽과 아래는 공통적으로 일단 여기 라인까지는 최소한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은 공통으로 깔되 위쪽을 얘를 선택하게 되면 이미 막아져 있는 상태가 되니까 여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만약에 얘 또는 얘를 선택하게 되면 이 둘만 가능하다. A, B는 그렇다는 얘기죠. 그럼 만약에 B 또는 C를 선택하게 되면 B 또는 C, 그러니까 B와 C 쪽으로 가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거는 뭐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냐면 이제 B와 C랬죠. 그러면 A를 배제할 수 있는 방법이 일단 뭐가 보이느냐면 왼쪽이 벽을 치는 방식으로 여기 또는 여기로 선택을 해줘요. 왼쪽을. 그런 다음에 C는 포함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어디 C는 포함이 되니까 얘 또는 얘, 얘와 얘를 왼쪽, 그리고 위를 얘와 얘로 둘, 둘. 그래서 왼쪽과 위를 막아줬으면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밑에 라인은 하나, 둘, 셋이죠. 하나, 둘, 셋. 세 가지가 가능하다. 그리고 이쪽 라인은 이제 C는 포함해야 되니까 9번에서 14, 14 빼기 9 더하기 1. 그러니까 6가지가 가능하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A와 C를 선택하는 방법. A와 C를 선택하는 방법은, A와 C를 선택하려면 이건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D를 빼줘야 되니까 여기 밑에는 밑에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이제 D는 아예 막아버렸죠. 그러면 이제 왼쪽은 하나, 둘, 셋, 넷 왼쪽, 오른쪽은 9번부터 14번까지니까 6가지. 그죠? 그래서 이쪽 막고 왼쪽 막고 됐으니 이제 위쪽 두 개만 이렇게 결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그나마 변별력이 있어요. AB, AB 다시 한번 체크하면 AB 포함하는 방법은 내가 만약에 여기 C를 이렇게 아예 그냥 막아버리면 8개 다 가능하지만 얘나 얘를 선택했을 땐 얘네 둘로 오른쪽 벽을 막아줘야 A와 B만 선택할 수 있다. 자, 다음 문제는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여기 보면은 만들 수 있는 정사각형 개수 몇 개냐 이렇게 했죠. 길이 1짜리. 길이 1짜리는 이렇게 길이 1짜리에서는 뭐 1짜리 하나밖에 안 나오겠죠. 길이 1짜리에서는 길이 1인 데서는 한 개만 나온다. 그럼 길이가 2짜리인 이런 애를 한번 보세요. 이런 애를 보면 정사각형이 요 하나도 있고 여기 대각선 교점을 연결해서도 나오니까 길이 2짜리에서는 두 개가 나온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길이가 만약에 3짜리, 그래서 길이가 3짜리까지 한번 더 볼까요? 길이가 3짜리면은 요렇게 한번 보면 되겠죠. 이렇게 보면 여기서는 하나, 그 다음에 자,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이렇게 두 칸 한 칸, 이렇게 두 칸 한 칸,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 또 한 칸 두 칸이죠. 이렇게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이렇게 되니까 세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길이 3짜리는 세 개를 만들 수 있다. 그럼 길이 4짜리가 하나, 둘, 셋, 여기 있네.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면 길이 4짜리는 하나가 있고, 자, 이렇게 따져가지고 3, 1 이렇게 이렇게 하나, 그럼 둘, 둘, 2, 2, 2, 2 또 있고 1, 3 이렇게 이렇게 있죠. 자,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다 따져보면 이런 거죠. 길이 1짜리는 지금 여기가 길이가 격자점이 10 곱하기 10이면 길이가 9예요. 그래서 길이 1짜리는 9의 제곱개, 즉 1 곱하기 9의 제곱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길이 2짜리는 어떻게 될 거냐? 자, 한번 이거 잘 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간다고 치면은 이동을 했다 치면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자, 여기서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있는 녀석이 계속 보세요. 3번 자리에서 왼쪽 끝, 4번 자리에서 왼쪽 끝, 그 다음에 3, 4, 5, 6, 7, 8, 9, 10, 10번 자리. 그러면 10에서 3 뺀 다음에 하나 더하면 8개죠. 그것이 8, 위로 8, 즉 8의 제곱개. 그 다음에 길이 3짜리면은 이렇게 된 녀석이 여기까지 가니까 4에서 10까지 간 다음에 1 더하면 7이고 위아래로 또 있으니까 7의 제곱개. 그래서 길이 10짜리는 1의 제곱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시그마로 쓴다면, 시그마로 표현한다면 길이가 1부터 10까지 가능한데 K의 10-K제곱, 시그마 공식을 굳이 쓸 필요는 없고 이거 직접 그냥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래서 길이 K짜리는 10-K제곱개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면 되는 그런 카운팅 문제입니다.